안녕하세요. 저희는 에스엔에스 홍보단입니다.
지금부터 경인여자대학교의 건물과 경영과가 주로 쓰는 강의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쪽은 기념교회이고요. 이곳에서 예배 수업을 듣습니다. 저 뒤편에는 미래관이 있습니다. 이곳은 봉화관인데요. 학생식당과 서점, 종합서비스센터 등이 있습니다. 이곳은 스포토피아이고요. 여기에서는 볼링, 수영, 골프 등의 체육시설이 있습니다. 이곳은 본관이고요. 경영과가 주로 사용하는 경영과 전산 실습실이 있습니다. 안으로 들어와서 보여드리겠습니다. 경영과 전산실습 삼백일 호입니다. 이곳에서는 회계, 엑셀 등의 수업을 듣습니다.
삼 층 복도 끝으로 가면 전임 교수님 연구실이 있습니다. 한승진 교수님 연구실입니다. 여기는 기념관에 가는 길입니다.
기념관 이, 삼 층에는 도서관과 열람실이 있습니다. 육 층에 있는 경영과 수업을 듣는 강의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곳은 경영과가 주로 사용하는 육백오 호 강의실이 있습니다. 내부는 이렇습니다. 주로 사용하는 두 번째 강의실 육백삼 호입니다. 육 층에 있는 경영과 전임 교수님들의 연구실입니다. 여기 진동수 교수님 연구실이 있고요. 여기 김기훈 교수님 연구실이 있습니다. 이곳은 칠 층이고요. 학과 사무실과 전임 교수님 연구실이 있습니다. 이곳이 경영과 학과 사무실이고요.
서진영 교수님의 연구실입니다. 경영과 큐 앤 에이를 시작하겠습니다.
경영과 큐 앤 에이를 시작하겠습니다. 경영과에 들어와서 무엇을 배우나요?
저희 경영과는 일 학년 때에는 전공 과목인 경영과 컴퓨터에서 엑셀을 배우고, 경영학 원론에서는 경영의 기초적인 내용을 배우며 그 외 과목은 영어, 경제, 조직인적 관리를 배웁니다.
경영과에 내년도부터 달라지는 게 있다고 들었는데요. 무엇인가요?
일 학년은 전공에 상관없이 공통적으로 경영 과목을 이수할 수 있도록 하고, 이 학년부터는 빅데이터와 상품기획 전공 두 가지 중 하나를 선택해 이수할 수 있습니다. 빅데이터 경영 전공은 무엇을 배우나요?
경영 과목에는 마케팅, 컴퓨터, 인적자원관리, 회계, 경제 등이 있고 빅데이터 경영전공 과목은 현재 교육과정 개발 중에 있으나 간략하게 말씀드린다면 빅데이터 분석 실습 및 최신 빅데이터에 대한 각종 사례를 가지고 조금이나마 실무에 더 도움이 될 수 있고 더 쉽게 빅데이터를 이해할 수 있는 방향으로 교육과정을 개발 중에 있습니다.
빅데이터 경영 전공으로 졸업하면 어떤 자격증을 취득할 수 있나요?
빅데이터 전공 과목을 이수할 시 이십 년도 하반기에 신설 예정인 빅데이터 관리사라는 자격증을 취득할 수 있습니다. 또한 전산회계, 에프에이티, 이알피, 유통관리사, 엑셀 및 각종 사무 관련 자격증을 또한 취득 가능합니다. 상품기획 경영 전공은 무엇을 배우나요?
이 학년부터 이수할 수 있는 상품기획 경영 전공 과목도 마찬가지로 현재 교육과정 개발 중에 있으나 간략하게 말씀드린다면 졸업과 동시에 기업 현장에 즉시 투입이 가능한 엠디 전문가를 양성할 수 있는 방향으로 교육과정 개발 중에 있습니다.
경영과 상품기획 경영 전공으로 졸업하면 어떤 자격증을 취득할 수 있나요?
상품기획 전공 과목을 이수할 시 머천다이징 산업기사와 같은 자격증을 취득할 수 있습니다. 그 외에 앞서서 이야기하신 회계 및 컴퓨터 사무 관련 자격증 또한 동일하게 취득 가능합니다. 경영과 졸업 후 진로는 어떻게 되나요?
기업의 경리, 세무 및 총무 담당자가 될 수 있으며 또한 일반 기업과 세무서에 취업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 경영과는 이 년제 졸업 후 학사학위로 진학을 할 수 있습니다.
학사학위의 장점이 무엇인가요?
경영과 학사학위 장점은 입학 시 백만 원 지원으로 등록금 부담을 줄여줍니다. 학교를 다니면서 총 연 이백에서 이백오십까지 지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방학 중 해외 연수와 해외 봉사를 참가할 수 있습니다. 이 년간 더 공부하면서 자격증을 더 취득할 수 있고 야간 수업 과정이기 때문에 취업을 하거나 알바를 다니면서 공부할 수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여기서 큐 앤 에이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비 신입생분들 경영과에 너무 오고 싶지 않나요?
그러면 모두 내년 삼월에 건강한 모습으로 학교에서 만나요.
그러면 모두 내년 삼월에 건강한 모습으로 학교에서 만나요.